자, 오늘은 피씨엘 팔 강전 나비 일본과 토탈 액세스 인도의 경기입니다. 어, 모리오의 선제 공격 퀸힐호그 조합을 들고 왔고요. 세 시 아래쪽에 자법, 위쪽에 퀸유, 어, 퀸과 유니콘이죠. 음, 투입해가지고 정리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힐러를 약간 꺾어 넣어주면서 투석 기방을 열어서 퀸을 넣어줍니다. 요 위에도 도둑고블린 정리했고요. 한 마리 더 넣어서 정제수까지 잘라줍니다. 그리고 지금 대포 왼쪽 열한 시 쪽을 정리했단 말이죠. 그럼 바바킹으로 독수리 타워를 정리할 거지. 정리할 거지? 질문하는 거야 지금? <laughs> 그리고 어, 퀸 쪽에 분노 깔아서 어, 퀸 잡고 투석기 잡고, 그리고 아, 아래쪽에 아처 한 마리 넣어줬습니다. 벌룬 넣어서 검콩 체크해주고요. 근데 벌룬이 일로 가면 안 되고 이 마법 타워로 가야 되는데, 그리고 통나무 발사기도 굴려줍니다. 근데 이렇게 가면은 아, 퀸이 그냥 내려오겠다. 아우, 힐러 한 마리 죽었고요. 자, 통발이 벽을 빨리 열어줘야 되는데, 근데 뭐 벽을 퀸이 저 안으로 안 들어가도 원래 안 들어가는 게 설계 같아. 들어가면 힐러가 다칠 수도 있고, 통발이 어차피 임페를 잡아주기 때문에 퀸은 바깥쪽으로 나와가지고 홀방으로 여기 벽을 열어놨어. 홀방으로 다시 들어가겠다는 생각이네요. 어, 슈퍼 벌룬이 때로 나오네. 힐러 뺏겼어! 힐러 뺏겼다. 이때 퀸이 스킬이 빠져야 되는데, 아, 예티가 다 죽고, 야, 그리고 예티 마이트가 저 위에 있는 임페까지 잡아줬어. 완전 좋은데? 힐러 잠깐 빌려줬다가 다시 퀸한테 붙은 게 너무 좋아. 그러니까 예티가 예리 마이트를 좀 더 보내줄 수 있었던 게 임페를 잡아준 게 아닌가 싶고요. 그리고 이제 호그라이더가 들어갑니다. 어, 퀸으로 분노 깔아서 홀을 잡는데 모놀리스가 퀸을 타겟팅하고 있거든요. 일단 버티면서 홀 잡아냈고, 그리고 모놀리스 한번 얼려서 이제는 뭐 헤드헌터나 호그가 모놀리스 몸빵을 대줄 거기 때문에 퀸은 안정적으로 유지를 할 수 있고, 이제 호그 남은 아홉, 열 마리를 여기 대포 쪽이라던가 어, 분노 깔아서 열 시 쪽으로 넣어주면은 아, 정리되겠는데? 투명도 하나 남아있어. 야, 오늘 모리오가 잘하네. 너무 잘하는데? 뭐 하나 뭐 힐러 중간에 뺏긴 거 말고는 그것도 전략이었어 솔직히. 임페가 날아간 게 좀 컸다. 자, 나비 첫 번째 공격 완파 들고 오면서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자, 토탈 액세스 첫 번째 공격 퀸힐 슈호호. 열두 시 쪽에 벌룬으로 몸빵되고 슈퍼 벌룬까지 검콩 체크해주고 비행선으로 투석기방 정리하러 갑니다. 그리고 아처퀸도 바로 투입해줬어요. 분노까지 깔아줬다는 거는 예티 손바닥치기로 아처퀸을 잡아야 돼. 잘 잡았네.
그리고 야, 예리마이트 임페? 임페? 아! 까비. 아, 저거 잡아줬으면 레전드인데. 아, 저게 안 잡히네. 장인만 없었어도 무조건 잡는 건데. 자, 아쉽게 못 잡았고요. 이제 점프를 깔아서 홀방으로 넘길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세 시 쪽을 좀 정리해줘야 되거든요. 네 시 쪽이랑. 정리 유닛이 딱히 없는데 이거는 슈호호 조합이니까 바바킹을 넣어도 돼. 그렇지. 바로 들어가네. 그럼 상대 바바킹 만났을 때 헤드헌터도 좀 넣어줘야 될 필요가 있고요. 와, 임페 안 맞게 오른쪽 끝에 넣어주는 거 봐봐. 좋다. 근데 이거 힐러가 멀티한테 노출되진 않겠지? 아, 좀 다칠 것 같은데. 아, 예티가 잡아줬어야 되는데. 야, 빨리 정제수 잡아, 빨리. 잡았, 잡았다. 폭탄타워 쪽으로 갔다. 자, 근데 임페가 이게 퀸이 넘어가도 바로 타겟팅을 못하는 구간이야. 자, 그리고 슈퍼 호그라이더와 호그라이더가 들어갑니다. 모놀리스 라인으로. 일단 멀티 한번 올려줬고요. 아, 저 멀티 한번 더 올려야 되는 거 아니야? 자, 일단 워든 스킬 써주고요. 아, 힐러 죽겠다. 자, 퀸 스킬이기 때문에 아래쪽에 있는 멀티까지는, 아, 근데 위로 가네. 아, 근데 홀 독댐 때문에 못 잡겠다. 대포까지 나왔어. 자, 퀸은 죽어버렸고. 일단 멀티 한번 더 올려주고, 로챔이 투석기는 정리해주는데 지금 센터 멀티가 안 날아가는 상황. 분노마법타워가 발동이 돼 있어서 너무 아프다. 석궁도 잡아야 되는데. 자, 로챔 스킬 일단 임페 잡고 나갔고. 야, 저 석궁부터 잡아라. 계속 딜 들어오잖아. 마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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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비! 그리고 넬름이로 멀티를, 아! 로챔 죽었다. 자, 그래도 넬름이가 멀티를 잡아주고, 워든이 석궁을! 아! 아, 그걸 못 잡냐. 아. 자, 완파는 불가능해졌네요. 그래도 퍼센트는 높게 가지고 올 수 있어. 자, 정제수 하나 더 잡았고, 라이더가 생각보다 세거든요. 하나 더 잡아. 그렇지. 구십삼 퍼센트 이별로 첫 번째 공격 마무리됩니다. 자, 가쿠의 선제, 아, 가쿠 선제 공격이 아니지. 자, 나비 두 번째 공격, 인드라 해골이고요. 지금 퀸을 넣어서 가네요. 힐러 한 마리 붙였네. 그리고 지금 방출기를 번개로 정리했고, 뭐 힐러 한 마리라도 있으니까 퀸이라고 볼 수 있지. 그러니까 퀸이 인드라 조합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복귀 마법을 써서 방출기 정리를 했기 때문에 세 시 쪽으로 퀸을 빼줄 겁니다. 이쪽 대공포 라인을 또 정리하게끔. 그럼 홀 반대로 인드라를 일자로 투입해서 가겠다는 건데, 요즘에 가쿠가 이 조합을 많이 쓰네.
자, 인드라 다 들어갔고 워든까지 들어갑니다. 이제 비행선은 조금 이따 넣어줄 거야. 자, 워든이 독수리 타운데 좀 맞았는데 그래도 살아남았고, 해골 마법 하나 써서 아처퀸 정신없게 만들고 이제 무적이 들어갔습니다. 근데 아처퀸이 저 안으로 들어갔네? 이게 맞는 건가? 들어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자, 멀티 올려주고요. 독마법 깔아줍니다. 자, 퀸이 퀸을 잡아줬고, 일단 센터 쪽 멀티는 날라갔고요. 비행선은 근데 언제 넣어? 이제 들어가네. 근데 클랜성을 지금 안 나왔잖아 지금. 이제 나왔다. 라바 나왔다. 라바 나왔다. 자, 비행선을 최대한 늦게 넣어가지고 홀 잡으러 갑니다. 자, 한번 얼려주기까지. 그럼 분노도 들어가겠네. 그럼 예티? 자, 올벌룬이 나온다. 자, 홀은 잡았는데, 아, 모놀리스까지 그래도 잡아줬네. 야, 근데 지금 이거 다 밀었는데? 바바킹 스킬 써가지고 여섯 시 쪽 다 날아갈 것 같고요. 라바도 그냥 잡을 수 있잖아. 그리고 헤드헌터를 넣어서 지금 바바리안들이 몸빵할 때 바바킹을 또 견제해줍니다. 아, 이러면은 로챔이 들어갔을 때 남은 방타를 생각해보면은, 아, 못 막겠는데? 이거 봐봐. 솔직히 안 돼. 나비는 거스를 수가 없어. 잠깐만, 여기서 벽 친다고? 아니, 그래도, 그래도 되는 거지 뭐. <laughs> 로챔 들어갔어. 이건 절대 못 막아. 여기서 가쿠가 손이 미끄러지지 않는 이상, 전투 종료를 누르지 않는 이상은 이거는 무조건 완파입니다. 나비가 오늘 잘하네. 자, 퀸이 또 벽을 치죠? 저거는 상당히 퀸이 저렇게 계속 벽 치는 건 좋은데, 근데 로챔이 있어가지고, 자, 스킬 쓰고 장인의 집도 날라갔기 때문에 해골 트랩 잡고 마무리가 됩니다. 마법 두 개 또 아꼈죠? 안 쓰고 완파 들고 오네. 자, 아이스 투명 세레모니 쓰면서 마무리 지어줍니다. 자, 토탈 액세스 두 번째 공격. 번개 마법으로 방출기를 정리하고요. 지금 조합은 복제도 있고 드드라 조합입니다. 그럼 슈미 복제가 들어갈 가능성이 높고요. 넬름이도 마타를 잘라준과 동시에 라바 몸빵 돼가지고 드래곤과 드래곤 라이드가 다 들어갑니다. 비행선도 넣어서 무적을 써가지고 어, 슈미 복제가 모놀리스 밑에서 진행이 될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최대한 늦게 무적을 분노 깔고 띵 써가지고 비행선을 보내줍니다. 한번 밀렸지만 상관없어. 이 정도면은 참 갈 수 있어. 자, 껌콩 두 개 나왔지만 무적인 상황이었기 때문에 버티고, 자, 슈미가 나와서 복제가 들어갔죠. 지금 빨콩이 나와가지고 슈미가 좀 다쳤는데 그래도 뭐 홀하고 모놀리스, 그 다음에 슈퍼미니언 밑에 있는 임페까지. 야, 이거 투명 진짜 오지게 잘 깔았다. 임페가 안 가려졌네. 자, 홀까지도 깔끔하게 잡아냈습니다. 클랜성까지도 잡아주면 말 다 했지. 와, 다 잡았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바바킹 아처퀸을 여섯 시? 여섯 시 쪽으로 하는 게 좋겠다.
여섯 시 아니야? 열두 시 쪽으로 가네? 또 나랑은 저랑은 생각이 다릅니다. 열두 시 쪽으로 하고요. 그렇다는 거는 로얄 챔피언을, 그렇지, 멀티 쪽으로 넣겠다는 거네요. 그래, 졸로 가는 게 좋긴 하겠네. 졸로 가는 게 좋네. 여기 투석기 방이 열린 쪽이 한 시 쪽이네. 여기는 벽이 막혀 있어가지고 두 시 쪽은 이쪽으로 들어간 게 맞네. 자, 바바킹 스킬 쓰고 로챔이 센터 쪽에 있는 석궁과 멀티를 정리하고요. 바바킹이 투석기를 잡아주면은 로챔이 스킬이 있기 때문에 요 안쪽에 있는 멀티까지도 정리 가능합니다. 이러면은 퀸이 뭐 벽을 한번 치겠지만 시간이 너무 많아가지고 충분히 완파까지도 가능합니다. 자, 어쨌든 지금 뭐 토탈 액세스를 뭐 응원하고 있는 입장이지만 솔직히 기대는, 큰 기대는 안 하고 있어. <laughs> 어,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된다, 된다. 워든이 부활해가지고 워든 석상까지는 잡아줬고 피닉스가 석궁을 때려주고 있어서 되긴 되겠다. 순간 놀랬네. 순간 쫄았다. <laughs> 자, 한 개 차이로 쫓아가는 토탈 액세스. 퍼센트 차이는 얼마 안 나기 때문에 아직 가능성은 있어. 아직 충분해, 충분해. 기대를 해보자. 자, 나비 세 번째 공격 퀸힐 호그 조합 복귀 하나 있습니다. 자, 열한 시 방향에 퀸 넣고요. 납작아처 타워가 좀 아프긴 한데 버티면서 대공포가 앞에 있어가지고 힐러 안 넣고 있습니다. 이제는 벌룬 넣고 힐러 넣고 헤드헌터 넣어야 될걸? 그렇지. 바바킹 견제. 오, 곰콩 체크 됐고요. 그리고 왼쪽에 지금 바바리안인가 아처가 들어갔는데 아무것도 안 나왔어. 이것도 체크해준 거죠? 근데 이거 힐러가 멀티한테, 그러니까 힐러를 최대한 오른쪽 아래쪽으로 꺾어 넣어주긴 했는데 멀티한테 이거 다 깼는데? 근데 복귀 마법 써줄라나 봐. 이 석궁까지 잡고 복귀를 써줄 것 같네. 투명으로 가려줍니다. 잠깐만, 이거 설마 이거 화투를 홀 노리는 거야? 설마 퀸으로 이 석궁 하나 이거까지 잡겠다는 건가? 그건 안 될걸? 퀸 오른쪽으로 갈걸? 야, 이러면 약간 이거 약간 애매해졌다. 화투가 지금 퀸을 지금 복귀시켜버리면 화투가 다치니까 복귀도 못 시키고 있어 지금. 어? 공격당한다. 망했다 이거. 망한 거 아니야? 자, 화투 터졌고 세시 쪽 월부 넣어서 벽을 좀 더 크게 열어주고 이제 퀸 복귀시켜줍니다. 자, 홀을 슈퍼 벌룬이 떨어지면서 아! 깨우진 못했네. 그리고 이제 퀸을 세시 쪽으로 빼가지고 다시 벽 열린 쪽으로 갑니다. 이게 이제 퀸한테 모놀리스가 또 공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바깥쪽으로 빼준 건데 인드는 죽었고 홀만 깨웠다.
야, 이거 약간 망한 느낌 아닌가? 근데 도둑고블린이 열여섯 개나 있네? 아니, 무슨 홀이 저렇게 안에 들어가 있는데 도둑고블린으로 홀 잡는 거야? 자, 도둑고블린 한 마리 넣어서 체크해줬고, 월브로 멀티방 뚫어주고, 아래쪽에 바바킹 들어가면서 독마법 아이스 들어가면서 퀸을 살려줍니다. 그리고 도둑고블린을 많이 넣어가지고 투명을 두 번 깔아서 홀을 잡겠다는 건가? 안 깔아, 한 번만 깔아도 잡네 저거를. 와, 잡았네? 자, 홀을 잡자마자 <laughs> 호그라이더가 어 이때다 하면서 들어가고 있어 지금 센터 쪽으로. 야, 진짜 어떻게 이렇게 뭐 하나 실수 안 하고 들어가냐? 자, 여기서 이제 무적을 써서 헤드헌터까지 들어갔기 때문에 로얄 챔피언도 잡고 바바킹이 독수리 타워를 잡아주고 이제 나머지 호그를 열 시 쪽으로 넣어주고 있습니다. 무적 들어갔고요. 벌룬도 넣어주고 이제 투석기를 얼려주겠지? 어? 대공포를 얼려? 어? 왜? 야, 대포를 대공포랑 얼려가지고 법사를 살려준 거구나. 야, 로챔 스킬이 있기 때문에 잠깐만, 퀸 벽 친다. 시간 없다. 시간! 제발! 이별! 시간! 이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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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퀸은 이제 못 나와. 자, 방타 네 개 남았을 때 스킬 써야 되거든요? 자, 투명으로 가리고 레전드 정리 스킬 썼는데 시간 없어! <laughs> 구십구 퍼센트 이별로 마무리됐습니다. 어, 토탈 액세스 세 번째 공격 번개라벌입니다. 자, 일단 오 번 계열지진으로 인페르노 타워와 장인의 집 두 개 정리해주고 월브로 벽을 열어서, 그리고 한시 방향에 예티, 법사 투입, 세 시 쪽에도 예티 법사 투입해서 아처 타워랑 대포 둘 다 자릅니다. 그리고 예티가 터졌을 때 예티 마이트로 대공포를 잡겠다는 느낌인데요. 일단 여기 있는 대공포는 날라갔고 위에 있는 대공포도 날라가겠네. 야, 소암 이 선수가 잘해. 이 선수가 일드벌룬 장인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이번에는 라벌을 들고 왔네. 지금 해골 마법 하나 써가지고 바바킹 스킬 써서 영웅이 다 몰려있거든요. 모놀리스랑. 그리고 월브로 벽을 까가지고 홀까지 잡겠다는 설계야. 아, 근데 모놀리스가 안 날라갔다. 야, 바바킹 잡아 그거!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자, 이러면 이제 퀸 스킬이 있기 때문에 홀은 잡을 수 있어. 워든 석상도 정리 가능하고 일단 좋네. 그리고 라벌 각을 요, 요 구간밖에 없어. 이제 잘만 넣어주면 될 것 같긴 한데 돌풍선을 마법사 타워 쪽으로 넣어주고요. 라벌 돌아갑니다. 자, 얼굴이 나왔는데 얼굴은 상관없어. 뭐 퀸이 잡아준다거나 못 잡아도 상관없구나. 이제 워든 넣어야지.
그렇지. 여기서 이제 뭐 헤드헌터를 넣어서 무적 쓸 그 공간은 없어. 어차피 용을 다 잡았기 때문에 어, 위험할 때 무적 쓰면 돼. 위험할 때. 그리고 여기 지금 분노 마법타가 발동돼가지고 상당히 무서워 보이는데 지상석궁이야 대부분. 그래서 멀티만 올려주면 됩니다. 그리고 로얄 챔피언 아직 안 들어갔거든. 로얄 챔피언은 여기 투석기 쪽에 해골 마법 써가지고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자, 지금 너무 잘 분노도 깔아주고요. 야, 좋다 좋다. 독수리 타워 임페 정리됐고 해골 마법 써주면서 로챔이 한시 방향으로 들어갑니다. 돌풍선 아직도 안 터졌어. 마법은 일단 다 쓰긴 했는데 돌풍선이 투석기를 잡아줄 것 같고요. 벌룬이 대공포를 잡아줬기 때문에 와, 이거는 너무 잘 들어갔는데? 지금 여기 얼굴이 안 잡히긴 했는데요. 독마법이 있기 때문에 깔아주면 돼. 근데 정리 유닛이 왜 없냐 얘? 얘 미니언 안 들고 왔나? 설마 시간 부족 나는 건 아니겠지? 에이, 설마. 야, 이거 여섯 시 쪽 이거 정리되나? 야, 제발. 아까 카주마는 스킬을 썼지만 시간 부족으로 완파가 안 났거든요? 아, 근데 이거 토네이도 트랩까지 방해. 로챔 스킬이 저기서, 아, 여기 지금 다섯 개 있어. 밑에 다섯 개. 야! 자, 스킬을 지금 써, 그냥! 스킬을 쓰면, 아니, 아니야. 쓰면 안 되나? 어, 저장고 체력 없다! 스킬 써! 써! 그렇지! <laughs> 와, 다행이다. 자, 완파 들고 오면서 팔 대 팔 동점 만들어줍니다. 자, 나비 네 번째 공격, 번개 골라버립니다. 육 번개면 멀티임패 석궁인데. 이건데, 이거? 이거 아니야? 자, 바바킹을 먼저 넣어주고, 번개 지진 들어가면서 역시나 석궁하고 임페 잡아줬습니다. 그리고 바바킹은 독수리 타방으로 보내주는 건가봐. 월부가 딱 한 개 있어. 근데 지금 독수리 타방이 막혀있거든요, 벽에. 요거를 이제 뚫어줄라나 봐요. 그러면은 아처퀸은 당연히 두 시 방향으로 들어가지 않을까 싶은데. 통발도 굴려가지고. 자, 법사로 금광도 같이 정리해주고 이제 바바킹은 안으로 들어갑니다. 이제 월부 넣으면은 독수리 타방 뚫어줄 거야. 아? 월부가 아니고 통발을 굴리네? 어, 월부 왜 들고 왔어? 자, 아처퀸 역시나 한 시 방향, 두 시 방향에 들어갔고요. 야, 이거 통발 들어가는 경로 보니까 안쪽에 있는 멀티까지 잡겠다는 생각. 그리고 골렘 몸빵, 법사 넣어서 세 시 쪽 정리. 아처퀸 여기 월부로 벽을 뚫어줬구나. 아, 저장고 벽을 뚫어준 거구나.
자, 그리고 아처퀸이 이제 투석기 바로 가고 로얄 챔피언도 세시쪽에 들어갔습니다. 통발에서 유닛도 나올 거기 때문에 임페는 이미 정리가 됐어. 그리고 바바킹이 부활을 해가지고 아처퀸을 잡고 있고요. 예티 두 마리 나왔어. 슈퍼 미니언이 나왔는데 독마법도 잘 들어갔고요. 투석기도 날라갔고. 야, 이거 지금 영파트 너무 좋네. 그리고 헤드헌터 두 마리까지 넣어가지고 바바킹을 견제하러 가고, 예티가 터지면서 홀을 좀 때려줬어. 어차피 홀이 열릴 거긴 해. 예티 마이티가 또 홀을 또 때려주고요. 한 번 더 올려줍니다. 여기서 이제 분노 깔고 아니면 신속 깔고 무적을 써야 되는데, 자, 분노 깔고 무적 바로 써줍니다. 그리고 라바는 와, 빨콩이 무적 받은 상황에서 다 걸러줬어. 그리고 벌룬 추가 투입. 아직도 벌룬 일곱 개나 남아있어. 와, 이거 <laughs> 아, 너무 잘하네. 스타즈를 믿어보자고 했는데 믿을 걸 믿어야지. 스타즈를 어떻게 믿어? 이렇게 잘하는데. 아, 이거는 너무 잘 들어왔다. 지금 뭐 바바킹만 죽었지 영웅 다 살아있어. 자, 상대 로챔도 잡아주면서 공격의 마무리를 지어주는 스타즈. 아, 역시 잘하긴 잘합니다. 괜히 전설 세계 랭킹 일 등 계속 찍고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야. 잘한다, 잘한다. 자, 다시 나비 관계 차이로 앞서 나갑니다. 자, 토탈 액세스 네 번째 공격. 투해라벌. <clears throat> 그리고 셀리님한테 그렇게 크게 관심이 없습니다, 사람들이. 그게 팩트예요. <laughs> 이건 너무 심한 말인가? <laughs> 자, 지금 시작하자마자 어, 어, 자이언트 넣어가지고 어, 화염 투척기 들어갔습니다. 지금 바바리안으로 체크를 해줬고요. 지금 대공포 라인을 잡겠다는 건데, 근데 보통 여기 정리하는 게 아니고 이거 투석기 잡으려고 일로 넣어준 거 아니야? 그럼 여기 정리가 좀 돼야 될 것 같은데 아직까지 아무것도 안 넣었네. 뭐하냐? 온, 이 시간 가는데? 그럼 투해박을 쓰던가, 아, 투해를 먼저 쓰던가. 지금 얘 뭐하냐 지금? 화투가 자꾸 왼쪽으로, 어, 다시 일로 왔다. 마타 때리나 보다. 아니 뭐해? 투해 써 빨리. 이제 쓰네? 아, 어디 갔다 왔냐? 배달 왔나? 음식 배달 왔나? 음식 배달은 치킨은 못 참긴 하는데, 자, 일단 투해를 써주면서 자이언트를 또 동시에 넣어주고 있어. 야, 이런 컨트롤을 한다고? 야, 독수리 타워까지. 제발 클랜성 잡아야 돼. 제발 클랜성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와, 독수리 타워까지 잡았고요. 자, 그리고 바바킹을 얼굴 몸빵 돼가지고 바바킹을 잡으러 갑니다. 근데 이거 몸빵 해봤자 이거 되는 게 없는데. 화투, 아, 화투가 투석기 못 잡겠다.
그리고 지금 시간이 일 분 이십 초대입니다. 아니 뭐 언제까지 용파트 할 거야? 자, 이제는 라벌 같이, 같이 돌려야 돼. 같이 돌려야 돼. 같이. 시간이 없다. 로드릭, 로드릭 맞나 얘? 로드릭. 어, 그래도 퀸이 홀방으로 바로 갔어. 자, 빨리 이제 라벌 돌려야 돼. 얼굴 몸빵은 뭐야? <laughs> 자, 헤드헌터 넣어서 무적 써! 아니면 퀸만 잡고 나중에 무적 쓰던가. 지금 시간 일 분도 없어. 아, 왜 이렇게 느릿느릿하게 가? 자, 로챔 스킬 벌써 빠졌어. 근데 여기서 스킬 써! 무적 써! 얼리지 말고 무적 쓰라. Go. 자, 벌룬 추가 투입. 로챔 죽었잖아. 로챔을 살려서 가야지. 로챔이 멀티를 또 못 잡았네. 아, 얘 뭐하냐? 아, 답답하게. 자, 이제 헤드헌터 들어가면서 무적 쓸까 생각 중인가봐. 무적 또 안 쓰네? 자, 이제 씁니다. 아이스 두 개밖에 없어. 자, 신속 깔고 투석기 쪽으로 가는데 투석기 쪽으로 안 가네. 아, 로드릭 실망이 크다 진짜. 로드릭. 아, 이게 뭐야. 빨리 빨리 했어야지. 이게 지금 퍼센트도 낮아. 아, 역시 안전자산이었네. 안전자산. 아, 노잼. <laughs> 칠십칠 퍼센트 이별로 마무리됐습니다. 나비 마지막 공격. 라벌인데 복제가 하나 있습니다. 자, 슈퍼 벌룬 넣어주고 벌룬도 넣어서 아처타워 자르고 공중워든 투입해서 벌룬을 또 많이 넣고요. 헤드헌터 넣어서 여기서 띵! 들어갑니다. 헤드헌터는 퀸을 잡으라는 거고, 신속을 받은 벌룬들은 투석기를 잡아야 되는데 내전탑이 나와가지고 투석기를 잡아줄지 모르겠네. 홀 쪽에 복제까지 써가지고 홀하고 석궁을 잡아냈습니다. 오히려 복제를 저는 모놀리스 쪽으로 써줄 줄 알아. 아! 정리 안 됐네. 투석기도 정리 안 됐고요. 아, 근데 이미 홀을 잡아냈기 때문에 이별, 이별 칠십이 퍼센트는 하겠지. 카, 클라우스가. 아무리 클라우스가 못해도 이별 칠십이 이상은 하겠지. 자, 바바킹은 네 시 방향에 들어갔고 아처퀸이 들어갔는데 여기 투석기가 있기 때문에 좀 그 시기 하죠? 공격당하겠다. 자, 한 시 방향에 예티 길 정리. 로얄 챔피언으로 정리하러 갑니다. 근데 퀸이 투석기한테 타겟팅 됐어. 투명으로 가려주고 디기로 마비시켜서 투석기를 잡고 있습니다. 그럼 퀸은 스킬을 썼을 때 독수리 타워 라인을 다 잡아야 되겠는데 지금 클랜성이 클랜성 다 잡았나? 어, 클랜성이 없네. 다 잡았나 보네. 자, 퀸 스킬을 이제, 아, 퀸 스킬 없네? 자, 투명으로 가려가지고 근데 독수리 타워까지는 못 잡을걸? 석궁이 퀸을 잡아버렸어. 자, 바바킹 스킬 써서 부활도 있기 때문에 바바킹은 잡아줄 수 있고요. 이제 라벌이 돌아, 돌아갑니다. 근데 독수리 타워 안 날아간 거 커, 이거. 계속 뚝배기 맞을 텐데.
바바킹이 멀티를 잡아주겠네. 앞에 있는 거. 자, 신속 깔아서 왼쪽에 있는 멀티 금방 잡아내고 이제 열한 시 방향으로 라벌 돌아갑니다. 해골 마법 써줬고 로챔을 잡겠다는 건데 아이스로 투석기랑 로챔을 얼려서 헤드헌터를 넣어줘야 되겠네. 헤드헌터 쓰리 핑거 들어갔고 얼려서 갑니다. 자, 헤드헌터가 로챔 잡아주고 투석기도 잡았어. 근데 벌룬이 모놀리스한테 잘렸고요. 독수리 타워도 지금 타겟팅을 했기 때문에 이거는 뭐 완파는 안 되겠다. 아, 토탈 액세스 아까 그거 완파했었어야 돼. 네 번째 공격. 그럼 기회가 오잖아, 봐봐. 아, 안 되네, 안 되네. 근데 퍼센트는 높네. 미션 실패했다. <laughs> 그래도 뭐 두 개 성공했으니까 됐지. 두 개 성공했으면 됐지. 구십 퍼센트 이별로 마무리됐습니다. 자, 토탈 액세스 마지막 공격 번개 슈퍼벌로 조합. 자, 벌룬을 넣어서 워든을 넣었는데 바바킹이 들어가는 소리가 났죠. 자, 육 번 길지진으로 석궁하고 분노마법타워 워든 석상을 정리해줬습니다. 요 루돌프 워든은 들어갈 때 워워워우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laughs> 워워워우 바바킹 들어가는 소리가 나. 바바킹 들어가는 소리. 자, 이러면 이제 독수리 타방 쪽으로 가는 건가? 아닌가? 일단은 저장고를 때려주고 있는 워든입니다. 연구소도 어, 퀸 투입해서 그냥 갑니다. 땡겨주고 역시나 독수리 타방 쪽으로 가요. 벌룬 공콩 체크. 그럼 wolf 두 마리에 슈퍼 wolf 두 마리 있어. 어찌됐든 간에 여기 임페 방을 뚫고 그 뒤에 있는 방도 약간 뚫겠다는 느낌. 근데 뒤에 있는 벽은 못 뚫어도 돼. 점프가 있기 때문에 깔아주면 되고. 자, 헤드헌터 아처가 쏟아져 나옵니다. 슈퍼 벌로 넣어주고요. 저렇게 큰 돌로 아처를 공격하다니 잔인하군. 그리고 바바킹을 시운과 같이 넣어가지고 투석기방으로 보내줍니다. 그리고 이제 wolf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wolf 들어갔네 벌써. 벽 뚫었다. 근데 지금 벽 뚫은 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임페가 정리가 될 것 같기 때문에 위로 갈 것 같은데. 자, 무적 들어갔고요. 위로 빠져나가네. 그러면 점프를 여기다가 깔아주는 거야, 장인의 집에. 근데 지금 아처 퀸은 안으로 들어갔어. 자, 점프를 깔았고요. 모놀리스 얼려서 퀸으로 잡습니다. 그리고 발키리가 시운에서 쏟아져 나왔고요. 자, 분노마법타 발동. 근데 모놀리스 정리돼가지고 퀸이 요 멀티까지는 정리해주겠다. 그리고 로얄 챔피언도 세 시 방향에 들어갔고 슈퍼벌로가 홀방으로 넘어가서 이제 홀을 공격합니다. 어, 근데 너무 아픈데? 어! 다 녹았네? 자, 로챔 스킬 쓰고요. 홀을 때려줬어. 워든이 그냥 지나가네. 자, 근데 잠깐만, 이거 뭐야?
뭐 완파했어도 승리할 수 없는 상황이었긴 한데 뭔가 이거 꼬였어. 여기 일로 임페방으로 들어가는 게 설계였지 않았나 싶은데 지금 잘못 들어가는 바람에 <laughs> 마지막에 일별이 나오고 말았습니다. 이럴 수가. 음. 그래 뭐 어차피 지긴 했지. 자, 칠십이 퍼센트 일별로 마무리되면서 나비가 토탈 엑스엑스를 꺾고 준결승 진출 확정 짓습니다.